네, 아, 투자를 할 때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원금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손실을 전혀 안 볼 수는 없지만은 그 손실은 원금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어, 손실이어야 하겠죠. 예. 그렇다면 저희는 어느 지점에서 들어갔을 때 그때 이제 원금을 최대한 지키는 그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할 텐데요. 그것은 바로 이제 바닥인 지점, 예, 차트상 이제 바닥인 지점에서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어, 그렇다면 이거를 차트상 바닥을 어떻게 잡아낼 것이냐. 예. 예, 호밀리 차트에서는 이제 바닥을, 이, 여기가 이제 차트 분석상에 여기가 이제 바닥입니다 라고 나타내주는 그런 신호 지표가 있는데요. 예. 가장 먼저, 아, 태극 지표라는 것이 있고요. 예. 이렇게, 예, 태극 신호를 눌러주면은 저점에서는 저점이다 라고 할 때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요 지점은 제가 이제 회원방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이런 저점 신호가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예, 상승 올라간 다음 여기 위 지점에서, 예, 이 위 지점에서 지지를 받았을 때 이건 좀 더 높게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는데, 지금 우선은 이 최저가, 이 최저가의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렇게 크게 상승 못했는데, 우선은 지금 이 원금, 예, 이 원금이 지켜지면서 이런 수익을 냈다라는 것, 예, 그것이 가장 더 중요하겠죠. 예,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게 됐을 때, 예, 사십 퍼센트 정도, 한 달 정도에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가게 되는 것인데, 어, 지금 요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저점 신호만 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세력 자금들, 예, 이런, 어, 개인 세력들이 개인들의 매물을 흡수하면서 들어오고, 또 세력들이 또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 보고 또 들어갈 때 더 확실하게 되겠죠. 예. 이때 이제 뭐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이제 그런 수익을 가져가야 되는 것인데, 예. 그래서 이제 요 바닥 신호를 지금 바닥 신호에 있는 그런 종목들을 좀 찾아서, 예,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태극 신호뿐만 아니라, 음, 호밀리 차트에서는 이 바닥 신호가 하나 더 있는데, 예, 지표 이름이 바닥 신호입니다. 예. 에스지엔 들어가서, 예, 하나, 둘, 셋, 네 번째 거 bottom catch signal, 이름이 바닥을 잡는 신호라는 뜻이죠. 예, 요걸 딱 눌러주게 되면은 이렇게 예, 파란 색깔로, 캔들 색깔을 파란 색깔로 바꿔서 이 바닥, 차트 분석상의 바닥이 될 수 있는 지점을 나타내 주게 됩니다. 네. 근데 아까 요 지점은, 예, 요 지점은 태극 신호에서도, 태극 지표에서도 바닥이다라고 나타났던 그런 지점이었죠. 예, 요 지점. 그래서 두 개의 신호에서 같이 여기가 바닥이다라고 했을 때는, 예, 예, 이 시간, 가격, 뭐 거래량, 뭐 차트상의 공간의 폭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 여기가 이제 바닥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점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뢰할 만하다. 여기에 더해서 이제 세력 자금들의 흐름까지 봐준다면 더 좋겠죠. 예. 그렇다면 이 지점을 어떻게 찾아줄 것이냐. 네, 아, 호밀리 차트에서 조건 검색식을 통해 종목들을 찾아줄 수가 있는, 예, 조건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줄 수 있는 테크니컬 필터 들어가게 되면요. 예, Comprehensive Technical Filter 예, 들어가게 되면요. 예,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죠. 여기서 어떤 걸 눌러주느냐. 예, 가장 먼저 예, 시그널 프로그램 눌러줍니다. 예, 시그널 프로그램 눌러주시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요 부분, 예, 요 부분이 그 바닥 신호입니다. Bottom catch signal. 예. 여기서 요 부분 클릭해 줍니다. 예, 요 부분 클릭해 줍니다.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 예, 태극 지표, 태극 신호를 이런 조건을 설정해 줄 수 있는 호미, 호밀리 Signals Group 클릭해 주시면은 예, 이런 화면이 나타나게 되고, 여기서 이제 두 번째 거, 예, 두 번째 화면이 이, 여기가 예, 호밀리 티에이아이, 예, 요 부분이 바로 태극 신호의 조건을 설정해 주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이제 음, 캔들 색깔을 파란 색깔로 저점을 나타내주는 신호가 나타나는 조건을 설정해 주려면은 첫 번째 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클릭해 주시고, 아까 보셨던 저희가 이제 신풍제약, 예, 이월 일일 날 나타났었는데, 예, 그거 부분 한번 찾아줘 보면요. 지금 이렇게 설정했을 때, 그러니까 이 호밀리 차트에서는 바닥 신호 지표 그리고 태극 신호 지표, 이 두 지표에서 바닥이다라고 나타나는 그런 지점에 있는 그런 종목들을 찾아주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필터 눌러주게 되면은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들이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요.
예, 이월 일일 날, 예, 이월 일일 날 이런 바닥 신호가 나타나고, 예, 말씀드렸다시피 이 위에서 예, 지지를 받게 됐을 때 예, 조금 더 강하게 좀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월 일일 날, 예, 이건 이런 신호가 나타나고 바로 튀어 올랐죠. 예. 이렇게 이런 신호가 나타나고 좀 상당히 올라가는 그런 흐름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런 신호가, 예, 이거는 여기서 지금 나타나고 좀 크게 빠졌다가 가죠. 예. 근데 이런 신호가 계속 뭐 매일매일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나타나는 날이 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예. 몇, 지금처럼 이렇게 시장이 좋을 때는 몇 개, 여러 개 좀 나타나고, 예, 시장이 좀 빠졌다가 좀 다시 올라가는 그런 시점에서 좀 여러 개 나타나고, 뭐 시장이 계속 빠지거나 시장이 좀 고점이다라고 할 때는 예, 잘 안 나타납니다. 예, 이렇게 나타나고 좀 많이 치고 올라왔던 그런 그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신풍제약, 예, 요지죠. 그래서 요거를 통해서 또 한번, 어, 괜찮은 종목 찾아서 해보신다면은 예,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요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요거 지표 이런 이거는 이제 차트 분석에서 이제 가격, 뭐 시간, 거래량 분석만 들어간 것이고, 여기서 이제 자금 분석까지 좀 같이 세력 자금 분석까지 같이 들어가 준다면은 조금 더 이제 정확도가 높아지게 되겠죠. 네. 그래서 그럼 여기까지 예, 원금을 잃지 않은 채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좀 더 좋은 종목을 찾아낼 수 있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찾아낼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